양도소득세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죠? 양도세는 어떤 세율이 있었죠? 단기 양도했었을 때 세율이 있었죠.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 내 중과대상 주택 했었을 때 중과세율 되는 게 있었죠. 여기는 없어요. 어, 그냥 딱 요 세율입니다. 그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첫 번째, 필요경비. 종합소득세에서 부동산 매매사업자의 필요경비입니다. 취득 시 들어가는 비용 똑같습니다. 양도세도 어, 그 공제해 주는 거 그대로 갑니다. 보유시 지출 비용, 도배 장판 이거 안 해줬죠. 양도세에서는 다 인정됩니다. 왜? 사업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이자 비용 인정해 줍니다. 왜? 사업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차량 유지비, 내가 사람을 썼어요. 현장 가보고 오라고. 인건비, 임대료, 접대비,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다 인정됩니다. 어. 그러니까 양도세보다 필요 경비로 인정되는 폭이 상당히 넓어졌죠. 그래서 사람들이 매매업을 이렇게 사업자를 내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양도세 지출 비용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양도세 필요 경비와 비교할 때 수익적 지출, 이자 비용, 기타 부대 비용 다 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어. 그럼 한번 세율, 세율 볼까요? 양도소득세에서는 단기 양도에 대한 사십 퍼센트 세율이 있었고 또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이 있었는데 종합소득세는 그런 게 없어요. 왜냐면 이런 세금은 정책적 목적 때문에 규정되어 있는 세금인데 종합소득세는 그런 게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얘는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양도소득세하고 종합소득세하고 양도가액 똑같습니다. 맞죠? 취득가액 똑같아요. 달라질 거 없습니다. 필요경비, 얘는 자본적 지출하고 양도비용만 인정이 된 반면에 얘는 사업 관련된 모든 경비가 인정이 됩니다. 수익적 지출, 그 다음에 이자 비용, 그 다음에 뭐 판관비 다 돼요. 그럼 양도 차익 나오고 소득금액이 있습니다. 얘는 삼 년 이상 보유한 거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차감하는 게 있었고 얘는 십 년 내 이월결손금이 있습니다. 양도소득세에서도 마이너스가 차감되는, 차감이 되는데 반드시 당해 연도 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걸 연도를 달리했다 인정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소득공제, 여기서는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빼주는데 여기는 개인별로 종합소득세니까 개인과세니까 개인별 인적공제 같은 걸 반영을 해준다. 그리고 과표가 나오고 얘는 세율이 단기, 중과, 일반 세율 이렇게 세 개로 이원화됐는데 얘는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 그리고 납부세액이 나옵니다.
그럼 바보가 아닌 이상 양도로 가겠어요? 특히 물건이 중과대상 지역, 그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중과대상 주택이라고 했었을 때 갈 이유가 없죠. 어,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경비로 인정을 많이 해주고 세율도 일반 세율, 중과세율 적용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럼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가겠죠? 맞죠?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그 과세관청이 그냥 호락호락하지 않겠죠? 그래서 개인 매매업자들은 예정신고 및 확정신고라는 제도를 별도로 마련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정신고부터 한번 볼게요. 사업자 등록을 개인으로 해가지고 부동산 매매업을 냈습니다. 냈는데 어떤 부동산을 매각을 해요. 매각했을 때는 원칙적으로는 부동산 매매업이기 때문에 그 이익에 대해서 언제 신고를 해야 돼요? 다음 연도 오월 말에 신고하면 되잖아요. 한 번만 신고하면 되잖아요. 근데 예정신고를 만들어 놓고 있어요. 너 신고 이때 한번 먼저 해. 그리고 오월달 가서 정산해. 이때 안 하면 가산세 매긴다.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부동산 매매업을 영위하는 거주자가 부동산을 양도할 경우, 이때 부동산이라는 것은 중과대상 부동산 여부와 전혀 무관합니다. 중과대상이 아니어도 어, 모든 부동산을 양도할 경우 매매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이월이 되는 날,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네요. 뭐죠? 양도 신고 시기하고 똑같네. 그때까지 매매차익 예정신고라는 걸 하래요. 이 매매차익 예정신고할 때 종합소득세, 우리가 부동산 매매업이기 때문에 종합소득세로 나중에 정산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요거 매매차익 예정신고할 때는 양도소득세 계산 산식 및 세율을 준용을 해가지고 신고하래요. 그러면 양도소득세 계산 산식은 조금 아까 봤죠? 세율은 뭐 단기, 세 가지가 있었죠? 단기, 일반, 중과. 맞죠? 근데 단기일 경우에는 일반 세율을 적용하고 중과 대상 주택일 경우에는 중과세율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요걸 적용해가지고 일단 예정신고하래요. 그리고 매매 차익이 없거나 매매 차손이 발생할 때도 예정신고를 무조건 하라고 합니다. 만약 안 했을 때 무신고 무납부 가산세를 부과를 하겠다는 겁니다. 많이들 잘못 알고 있는 게 이 매매차익 예정신고는 꼭 조정대상 지역 내 중과대상 주택을 양도할 때만 한다. 그건 아니에요. 모든 부동산을 팔았을 때 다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매매차익 예정신고입니다. 예정신고. 말 그대로 예정신고예요. 두 달 안에 신고해라 라는 겁니다.
양도소득세 계산 구조를 준용해서. 그러면 양도가액, 취득가액, 필요경비, 양도차익, 장, 여기까지는 우리 봤던 거네요. 어, 매매차익 예정신고니까 여기까지가 차익이잖아요. 여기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한 것까지. 여기에다가 세율을 적용해가지고 예정신고를 하라는 겁니다. 혹시 매매차익 예정신고 한 거 이전에 있으면 같이 합산해가지고 정산을 하라는 얘기고, 대신에 세율 매길 때는 단기 양도, 그러니까 일 년 내 판 거라 할지라도 사십 퍼센트를 적용 안 하고 일반 세율을 적용하라는 겁니다. 중과 대상이면은 당연히 중과세율을 적용하고. 그러면 양도소득세 계산구조랑 반영할 때 뭐 하나 빠졌죠? 뭐가 하나 빠졌는데 뭐죠? 기본공제. 어, 기본공제만 빠지고 그냥 똑같네요. 어, 이렇게 예정신고를 하고 다음 연도 오월달 가서 확정신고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제도를 왜 만들어 놨을까요? 왜 만들어 놨을까? 우리가 양도소득세는 두 달 된 시점 말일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두 달 되면은 팔고 나서 두 달 안에는 세금 확보가 가능하겠네요. 맞죠? 근데 예정신고를 안 만들어 놓은 부동산 매매업자들은 세금 확보하려면 언제 내년도 오월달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보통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이 많죠. 어, 그럼 떼어먹을 가능성도 높겠죠. 어, 그러면 양도 같은 경우에는 두 달 내 신고 안 했으면 과세관청에서 어, 그 빨리 신고하라고 안내문을 보내고, 또 안 했을 때는 뭐야 그 압류도 들어옵니다. 근데 얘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성격은 비슷한데, 어, 그래서 예정신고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이렇게 조기 확보를 위해서. 어, 그러면 이렇게 예정신고를 했어요. 한번 우리 사례를 갖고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사례입니다. 아까 그, 그 내용하고 똑같은 사례예요. 예정신고를 한번 해본다고 합시다. 준용을 양도소득세 계산 구조를 준용해서 한다고 했어요. 오억 들어가네. 취득가액 삼억. 그 다음에 필요경비. 어? 우리가 매매업자들은 필요경비가 수익적 지출에다가 그 다음에 일반 판관비까지 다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매매차익 예정신고할 때는 양도소득세를 준용하라니까 양도세에서 인정되는 것만 들어가야겠네. 자본적 지출만 들어가겠네요. 이해돼요? 그래서 삼천만 들어가고 차익이 나왔습니다. 차익에 대해서 기본공제는 없어요. 왜? 매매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계산하라는 거니까. 이백오십만 원 공제를 안 하고 세율은 아까 삼 주택 중과니까 가산돼가지고 중과세율 적용되겠네요. 그럼 세금이 칠천구백이십만 원이 나옵니다. 실제 양도세로 계산했을 때보다 세금이 더 나오죠. 왜, 왜 더 나오죠? 기본공제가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일단 두 달 된 이후 말일까지 내래요. 응, 내래요. 어, 너 안 내면은 만약 이거 안 했다. 그럼 여기에 곱하기 이십 퍼센트 가산세예요. 그럼 천사백만 원 가산세 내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예정신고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확정신고 해야죠. 확정신고는 언제 한다? 오월달, 내년 오월달에. 미리 내놓고 확정신고 때 너 정산해. 그러면 확정신고 때 생각을 해봅시다. 정산을 하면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적용받아야 되는 세, 그 계산 구조가 종합소득세잖아요. 그걸로 이제 정산해가지고 미리 낸 예정신고는 빼주겠다. 그러니까 기납부세액으로 빼주고 남은 금액 너 돌려줄게. 그다음에 혹시 더 낼 금액은 그때 더 내라. 이 얘기거든요. 그럼 종합소득세 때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원칙적으로 종합소득세로 계산해가지고 종합소득세율을 적용하는 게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수익적 지출하고 판관비 다 넣어가지고 계산한 다음에 아까 칠천구백만 원 빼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확정신고 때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것들은 비교과세를 하도록 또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럼 어떤 것들을 비교과세 하느냐? 중과대상 주택이 있었을 때하고 그 다음에 비사업용 토지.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양도세에서 우리가 일반 세율을 적용하면 되는데 굳이 중과를 해주는 거는 어떤 정책 목적 때문에 그렇잖아요. 근데 이 정책 목적 때문에 중과를 해주는데 부동산 매매업을 사업자를 냈다고 해서 그 정책 목적을 빠져나가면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도세에서 어떤 목적이 있어가지고 중과세율을 적용한 걔네들은 설령 사업자를 내고 부동산 매매업을 할다, 할지라도 그대로 적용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것들은 비교과세를 하라고 했는데 그럼 뭐랑 뭐를 비교합니까? 순수하게 종합소득세 계산 방식에 의해서 계산한 세금하고 양도소득세를 준용해서 계산한 세금하고 둘 중에 큰 걸로 세금을 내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러면 비교과세 대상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물론 조정대상 지역 밖에 있는 거는 비교과세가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기본 종합소득세 계산 산식에 의해 가지고 낸 세금에서 예정 신고한 걸 빼고 나머지 정산해서 가져오면 되겠죠. 이해돼요? 음. 그러면 중과대상 주택을 양도한 경우에만 확정신고 시 비교과세를 한다. 비교과세는 일반적인 종합소득세 계산 구조하고 양도소득세를 준용한 거하고 둘 중에 큰 걸로 간다. 물론 내가 한 채만 파는 게 아니고 기중에 또 여러 채 팔 수도 있잖아요. 근데 판 것 중에 비교과세, 아, 그 중과대상 주택이 아닌 주택도 있잖아요. 걔네들은 그냥 종합소득 과세표준 그 계산 산식을 따르면 되겠네. 그래서 요 산식이 뭐 중과대상 주택인 거하고 아닌 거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단 한 채만 팔았다고 하고 그게 중과대상 주택에 해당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비교를 해봅시다. 예정신고할 때 부동산 매매업자입니다. 개인. 예정신고할 때는 양도소득세를 준용해가지고 실제 거래금액에서 취득가액, 자본적 지출액, 양도비용을 하고 장기 보유까지만 하고 나머지 세율을 적용한다. 이건 이해되셨죠? 근데 세율을 적용할 때 중과대상 주택은 중과세율을 적용하고 단지 단기 양도만 일반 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매매일이 되는 시점에 두 달 되는 말일까지 일단 예정신고하고 확정 때 종합소득세를, 종합소득세 계산구조를 준용해서 어, 그 확정신고를 하는데 중과대상 주택에 해당했을 때만 비교과세를 한다. 비교과세를 한다는 거는 세금이 많은 쪽을 낸다니까 당연히 얘가 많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과대상 주택에 해당하는 양도소득세 세율로 내라 그 얘기입니다. 일단 확정신고 시는 모든 비용을 계산해가지고 내는데 혹시 중과대상 주택이 있을 땐 비교과세로 한다. 한번 사례를 한번 갖고 해볼게요. 아까 예정신고했을 때 내는 세금 다시 한번 머릿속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칠천구백이십만 원 냈어요. 요거는 이제 두 달 안에 냈어요. 이제 오월 달에 확정신고 이렇게 해봅시다. 근데 얘가 조정대상 지역 내 중과대상 주택이야. 그러면 양도세로 계산한 거하고 종합소득세로 계산한 거하고 산출세액이 큰 놈을 적용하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양도세로 계산한 거 아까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제 양도세니까 기본공제 이제 들어가야겠네요. 맞죠? 들어가고 세금 계산해보니까 칠천칠백칠십오만 원. 어, 이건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안 했을 때 계산된 세금이죠. 맞아요? 근데 아까 우리 예정신고 때 얼마 냈어요? 칠천구백이십만 원. 그럼 오월 달에 백사십만 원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업자들은 예정신고하면은 거의 대부분 돌려받아요. 어, 예정 때 많이 냈기 때문에. 그리고 예정 때 설령 중과 비교과세 대상이라 할지라도 기본공제가 적용 안 되기 때문에 돌려받습니다. 만약 종합소득세를 준용한다. 수익금액 오천만 원입니다. 취득금액 삼천. 필요경비 다 들어간다겠죠? 육천. 그럼 소득금액 일억 사천. 여기에 대해서 세율은 일반적인 세율 적용한다겠어요. 해보니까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만약 이게 조정대상 지역의 중과대상 주택이 아니다. 그러면 비교과세 안 하니까 요마직 내면 되죠. 근데 내가 예정신고 때 요마직 냈으니까 사천오백만 원 돌려받겠죠. 근데 얘가 중과대상 주택이기 때문에 둘 중에 비교해서 큰 세금으로 낸다. 그러니까 나는 요마직밖에 돌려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부동산 매매업자는 사업자 등록을 내봤자 실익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개인 사업자 안 낸 거하고 똑같잖아. 실익이 있으려면은 어떤 부동산을 팔았을 때 실익이 있겠죠? 중과가 안 되는 것들. 그러니까 상가라든지 뭐 아파트형 공장이라든지 뭐 토지 중에서도 비사업용 토, 아니 그러니까 사업용 토지라든지, 그다음에 조정, 주택 같은 경우는 어떤 거죠? 조정대상 지역 밖에 있는 것들. 걔네들은 당연히 실익이 있죠. 왜? 요만큼만 내면 되니까. 어. 양도로 가면 요만큼을 내야 되는데. 근데 조정대상 지역 내 중과대상 주택은 아무런 실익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사업자를 내고 해야 되는지, 개인만 갖고 봤을 때 개인으로 해서 사업자를 내고 해야 되는지 내지 않고 해야 되는지, 그걸 고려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투자하는 목적의 부동산이 중과 대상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판정을 해야겠죠. 중과 대상에 먼저 해당이 안 된다. 근데 부대 비용도 많이 들고 이자 비용도 많이 든다. 난 당연히 사업자 내는 게 유리하죠. 근데 중과 대상에 해당되는 물건이에요. 그러면 실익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오히려 매매차익 예정신고에 대한 의무만 있겠네. 잘못했다가 가산세 이십 퍼센트만 뒤집어 쓰겠네요. 어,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업자의 입장에서 부동산을 사고 팝니다. 맞죠? 내 사업자가 과세 대상인 물건을 사고 팔았을 때는 부가세를 십 퍼센트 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부가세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부동산, 주택을 이제 팝니다. 어, 재화라고 하거든요. 아니면 어떤 서비스 용역을 제공을 해요. 그때 이윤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과세하는 게 부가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주택에 포커스를 맞췄을 때 주택을 만약 임대한다. 이건 다 면세예요. 왜 면세냐면은 우리는 전월세 활성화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부가세를 과세하면은 세입자들한테 그만큼 임대료에 대한 부담이 가중되겠죠. 그래서 임대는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지 초과하지 않는지 여부에 불문하고 무조건 면세입니다. 부가세를 매기지 않고 있어요. 근데 주택을 매각한다. 그럼 얘기가 틀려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면 서민주택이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니까 그건 면세 상관없어. 근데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면은 이거는, 이거는 서민주택으로 이렇게 안 봐가지고 건물분에 대해서는 과세가 매겨집니다. 어, 그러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물 따로, 그, 그, 그 토지 따로 이렇게 매각하지 않고 일괄적으로 매각하지 않습니까? 발라내야 돼요.
어떤 걸로 발련해야죠? 예를 들어서 내가 오억짜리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 거를 팔았어요. 사업자의 입장에서. 아까 양도는 사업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전혀 부가세랑 관련 없어요. 부가세는 일단 내가 사업자여야 돼. 그럼 내가 사업자의 입장에서 오억짜리를 팔았습니다. 주택을. 그러면 이 토지는, 토지는 자본, 자본과 관련된 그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가 과세가 안 돼요. 토지는. 건물만 과세가 되거든요. 그럼 토지는 오억 중에서 얼마인지를 발견해서 얘는 과세 안 되고 부가세가 건물 부분에 대해서만 과세를 해야겠네. 어떻게 구분해요? 기준시가로 구분을 합니다. 건물에 대한 기준시가, 토지에 대한 기준시가 해가지고 오억을 발라내가지고 건물이 얼마인지 그 발라낸 금액의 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제가 사례는 똑같은 걸 갖고 비교를 해놨어요. 오억에 양도를 했습니다. 부가세는 뭐 취득 얼마 했건 그건 중요하지 않, 않죠? 내가 지금 파는 금액에 대한 건물 부분이 얼마고 거기에 대한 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때리겠다는 거니까. 그럼 오억을 갖고 발라내야 됩니다. 근데 기준시가로 양도 금액을 안문했더니 주택분 건물이 칠십 퍼센트, 부수 토지에 대한 비율이 삼십 퍼센트로 산정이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오억 중에서 건물에 해당하는 금액이 얼마예요? 삼억 오천. 그거에 대한 십 퍼센트, 삼천오백만 원을 부가세로 내라는 겁니다. 부동산 매매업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부가세 다 없는 줄 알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 부가세까지 추징된다고 하면은 완전 마이너스입니다. 완전 마이너스예요. 특히 부동산 매매업자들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 이게 주택이 아니고 상가라고 해봐요. 상가는 팔려고 한, 사는 사람도 어차피 부동산 임대사업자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가세 끊어주고 공제받고 하면은 뭐 이루어져요. 근데 주택은 거의 사는 사람들이 뭐 저기 뭐야 사업자가 없는 사람일 거 아닙니까? 개인들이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서 부가세는 원래 받아서 내는 세금이거든요. 근데 십 퍼센트를 얹어서 팔려고 하면은 이게 팔려요, 안 팔려요? 안 팔려요. 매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파는 금액에서 발라서 부가세를 내야 됩니다. 그럼 내 수익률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업자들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게 국민주택 규모에 초과되는 거를 사고 팔 때, 사업자를 안 냈을 땐 상관없지만 사업자를 냈을 때는 그 부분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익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우리가 냈던 종합소득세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오억에 팔았습니다. 삼억에 샀어요. 필요경비 육천 들어갔고 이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까 양도를 했었을 때 실질적으로 나한테 떨어진 금액이 얼마인지 기억나세요?
한 오천사백인가 그렇게 됐었죠. 이번에 부동산 매매업으로 했었을 때 나한테 얼마 떨어지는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세금 계산하면 되겠죠? 종합소득세 어떻게 내요? 양도세랑 차이가 없죠. 중과대상 주택일 경우에는 비교과세를 하기 때문에 달라질 거 없습니다. 양도세랑 똑같습니다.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 내요. 맞죠? 만약 이 물건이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한다. 그랬을 때는 부가세 또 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금을 계산 안 했을 때는 나한테 들어오는 수익 금액이 얼마였어요? 일억 사천이었잖아요. 맞죠? 일억 사천이면 할만하죠. 어, 맞잖아요. 한 뭐 이 년에 일억 사천 이렇게 수입으로 떨어진다 하면. 근데 아까 양도까지 고려하면은 팔천오백만 원 정도가 빠지겠네. 근데 난 부가세가 없는 줄 알고 했는데 나중에 부가세까지 추징된다. 그러면 일억 사천 중에서 국가가 일억 이천을 가져가고 내가 한 이천만 원 남습니다. 한 팔십육 퍼센트 대 십사 퍼센트예요. 음. 그럼 부동, 개인 부동산 매매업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실익이 있는 게 분명히 있죠. 부동산 매매업으로 했었을 때 개인 부동산 매매업도 실익이 있는 게 있습니다. 어떤 경우?
그 정도 바뀌는.
비교 대상이 아닌 거. 비교 대상이 아닌 거는 아까 상가, 그 다음에 뭐 아파트형 공장, 그 다음에 주택 같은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 밖에 있는 거. 그리고 하더라도 어떤 걸 해야 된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 거. 국민주택 규모 초과하면은 이 수익률에 엄청난 영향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꼭 개인 부동산 매매업으로 하고 싶다. 개인 부동산 매매업으로만 아까 양도세에서는 인정받지 못한 수익적 지출하고 부대 비용들이 다 인정받는다는 메리트, 강점은 있습니다. 근데 어, 조정, 그 비교 대상 물건에 해당되면은 세부담이 어, 커지기 때문에 그 외의 걸 하는 거는 메리트가 있어요, 당연히. 어, 근데 그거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내가 비교 대상이 아닌다, 아닌 거다. 그러면 할만하겠죠. 어, 근데 그렇지 않은 것들은 꼭 조심을 해야 된다. 특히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그런 말이 생각나네요. 그 재주는 고민 없고 돈은 왕서방이 받는다는 거. 우리가 죽었다고 돈 일억 사천 받는 줄 알고 이렇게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내 손 안에 떨어진 게 이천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굉장히 허무하겠죠.